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지금 너희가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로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써 이월 팔일 아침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귀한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노라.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라. 아멘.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 오늘도 귀한 주의 말씀 앞에 섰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도 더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고 살아가는 저희들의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그 기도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말씀 가운데 역사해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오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전도서 삼 장 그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전도서 삼 장 일 절은 모든 것이 다 때가 있고 범사에 기한이 있다라는 말씀으로 시작해서 오늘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으로 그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처음과 끝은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모든 것이 자기의 몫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말씀을 살펴보면서 함께 나누겠지만 결론적으로 우리가 오늘도 마음껏 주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모든 것이 다 때가 있고 범사의 기한이 있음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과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똑같이 노력하고 땀 흘리고 수고하고 똑같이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것이 있다라면 우리는 모든 것이 다 때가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기에 오늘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고 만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은 사람을 짐승과 비교하면서 사람이 짐승과 다를 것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과 짐승이 하나의 운명 안에 묶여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죽음이라는 운명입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라. 아멘. 짐승도 죽고 사람도 죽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나다도 할지라도 죽음 앞에서는 별 수가 없지요. 그러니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솔로몬은 말하고 있습니다.
짐승이나 사람이나 모두 동등하게 흙에서 태어나서 흙으로 돌아갑니다. 사실 모두 한 곳으로 돌아간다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사람이든 짐승이든 결국에는 죽음을 향해 가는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되새겨줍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우린 점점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죽음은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바로 그거의 이십이 절 말씀이 그것에 대한 실마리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아멘. 한마디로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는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솔로몬은 인생에 본질적으로 참으로 허무하고 덧없는 것을 가장 극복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길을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길은 앞으로 일어날 죽음이나 어려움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나 절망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에 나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이죠. 더욱이 그는 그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라는 말씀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는 곧 가까운 미래에서부터 시작하여 죽음 이후의 일까지 그 모든 일에 대해 말해줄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미래에 대하여 죽음 이후의 문제에 대하여 아는 방법은 전혀 없다라는 것이죠. 이를 통해 솔로몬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인생 모두가 내일을 보장할 수 없다라는 것, 즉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은 그 일이 무엇이든지 간에 누구도 알 수 없는 불확실한 영역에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모든 사람은 죽는다라는 것입니다.
죽음은 우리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모든 것들을 무효화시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만들어버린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살아있는 동안 사람이 자기가 하는 일을 즐거워하며 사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언제 닥칠지 모를 죽음 앞에 둔 인간에게 살아있는 순간, 내가 호흡하고 숨쉬고 살아가는 순간에 가장 큰 가치로 붙잡고 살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하루 하나님 주신 자기 몫을 감당하며 즐거움 가운데 사는 사람은 이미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일 것입니다. 살아있는 지금 이 순간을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선물로 주셨음을 고백하고 기뻐하며 오늘을 사는 사람에게 내일은 또 다른 오늘입니다. 그런 사람이 내일이 하나님의 영역이라고 생각하기에 내일은 염려하지 않습니다. 내일 일은 내 영역 밖의 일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것이죠. 솔로몬의 인생이 어차피 허무하고 헛된 것이니 인생은 아무렇게나 살게 된다고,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살아도 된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비록 인생이 허무하고 덧없게 느껴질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현재의 시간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주어진 현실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사는 것이 그 허무를 극복하는 비결이며 인생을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사는 방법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전도서는 우리에게 적극적인 삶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실 성경 전체의 가르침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우리의 기억을 더듬어 보아야 할 하나의 사건이 있습니다. 과거 천구백구십 년대 초 우리도 잘 아는 다미 선교회가 있었습니다. 일부 시한부 종말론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예수님의 재림일로 선포하고 생업을 포기하고 교회에 모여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큰 물의를 일으켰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당시 그들이 범했던 많은 잘못들이 있지만 가장 큰 잘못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한다는 이유로 현실을 외면하고 자신의 생업을 내팽개쳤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들은 종말이 언제인지에 대해서 올바로 분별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 삶의 방식조차 어그러졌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과 성경 전체에서 가르치고 있는 것처럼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의 오심을 고대하는 사람이라면 주님이 맡기신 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때와 그 방법은 우리는 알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전도서 삼 장 일 절에도 분명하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 오실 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모든 것엔 다 때가 있는데 그때도 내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야 하는지는 너무나도 분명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때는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지금 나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내가 할 일을 묵묵히 감당해 나가는 사람이 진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린다고 모든 것을 외면하고 생업조차 포기하고 가족도 포기하고 교회에 모여서 주여 주여 부른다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데리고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어차피 마지막 날 세상 일에 대해서 무엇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으나 우리가 할 수 있는 분명한 한 가지는 바로 지금 나에게 주어진 시간에 주어진 일들을 묵묵히 감당해 나가는 삶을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이죠. 내 세상에 종말이 온다고 할지라도 오늘 우리의 삶은 결코 허무하거나 무익한 삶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 분 일 초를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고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한다라면 그 자체가 아름답고 귀한 것이죠. 또 하나님은 이처럼 천금 같은 시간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그처럼 가치 있고 귀한 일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의 허무함을 극복하는 길이며 인생의 참된 가치를 발견하는 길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서 삼 장의 결론 부분입니다. 전도서 삼 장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것이 다 때가 있다라는 말로 시작해서 오늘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때가 있으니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지금 내가 있는 그곳에서 나에게 맡겨진 일들을 신실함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묵묵히 감당해 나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삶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그때에 모든 것들을 협력하여 선을 이뤄 가실 것을 우리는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분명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 삶 가운데도 개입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현재의 시간을 무엇보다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주어진 현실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참된 가치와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귀한 장동교회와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귀한 네 분의 장로님과 그 가정을 위해서 당회와 남선교회, 여전도회, 그리고 교회학교를 위해서 함께 힘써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문진규 집사, 신저무 집사, 박성자 집사, 임연자 집사, 문성임 권사, 이산내 성도, 정갑진 성도, 김명 권사, 이경자 집사, 김재순 집사를 비롯하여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정매식 성도, 구식내 집사, 백용순 성도, 이산내 성도 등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요양병원에 계신 성도님들, 김송라 집사, 염전복 성도, 정갑진 성도, 정삼식 성도 등 믿음의 회복을 위해서 또한 자녀의 시험과 취업과 결혼, 그리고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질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그 부르짖음 가운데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치료하심과 회복의 은혜와 도우심이 함께하기를, 우리가 섬기는 부산교회, 삼산교회, 신리교회, 우산교회와 김광선, 안재경 선교사님의 모든 사역과 가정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함께하도록, 끝으로 오미크론의 확산 속에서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 건강함으로 오늘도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하루속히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개발되어서 코로나가 종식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마음을 모아 힘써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귀한 말씀을 통해서 모든 일에는 때가 있고 범사에 기한이 있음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님 앞에 귀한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주관하시기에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고백하기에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어진 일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함을 통해서 참으로 허무하고 덧없다 말하는 인생을 하나님 안에서 참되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사귐과 임재와 다스리심이 모든 것은 때가 있고 범사의 기한이 있음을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친히 함께하여 주시고 주관하여 주심을 믿음으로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일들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최선을 다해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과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위에 오늘 이 새벽에도 믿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믿음의 기도의 제목들 하나하나마다 위에 특별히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요양병, 요양병원에 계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